일주일 전 여러분께 포옹을 부탁드린 영상 기억나시나요? 당시 팬카페에 게시물뿐만 아니라 영상도 삭제당할지 모르는 아주 심각한 상황에서 가수 김희재 님께서 아주 큰 어려움에 처해 있고 여러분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었죠. 강산티비 또한 큰 용기를 내어 많은 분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여 도움이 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더욱 내일처럼 달려온 분들이 있었는데 바로 김희재 팬분들뿐만 아니다. 강산티비 시청자분들과 트롬 사다른 가수 팬분들 또한 본인의 연예인이 다니더라도 자신이 일처럼 후원하는 아주 멋진 민화를 보여주었죠. 먼저 서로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해보는 것은 어떠신가요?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서 최종 칠 위와 타고난 기록해 오까지 섭렵한 가수팀 이제 그의 첫 번째 정규 앨범 기재발 매월 두 번째 전국 투어 단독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 다수로서 아주 중요한 상황에서 전국 콘서트를 앞두고 팬클럽 측에서 콘서트 주관사에 대한 보이콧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하지만 콘서트를 주최하는 모 주관사가 영 연기의 경험이 전혀 없는 비전문 업체로서 많은 분들이 콘서트 홍연에 대한 퀄리티와 전문성이 의심하기 시작했고 방송 출연을 통한 인지도 상승과 홍보에 신경을 써야 하는 시임에서 불구하고 아티스트를 키우고 지원하려는 노력과 의지는 전혀 없이 그저 팬들의 금전적 지원만을 요구하는 저급한 상술에 팬들의 분노는 한계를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의심은 사실로 짙어지고 있었죠. 신뢰가 최우선이 의할 공륜 주관사라 계약서에 명시된 출연 역지금 일의 돈을 주지 않고 주관사는 출연료 감이 지급된 상황에서 임일대로 뒤 재판매를 시작했다고 하는데 더 나아가 주관사는 그동안 언론을 이용해 사실과 다른 기사들을 대자 거짓말로 팬들을 속이고 어하 파며 팬카페에 혼란과 분란을 야기한 것으로 보이고 본인에게 저항하거나 단기를 들은 팬들은 강퇴나 탈퇴를 조당하였다고 한 관계자가 전했는데 결국 팬카페에 게시물이 삭제되고 걸러내는 폭이 컷하는 핸들만 있는